구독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 영영영영. 우리는 4년차 커플이다. 지난 4년 동안의 시간은 행복했다. 그녀는 내게 너무 완벽한 여자다. 아, 그것만 빼고.
뭐 먹을래? 아?
응?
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. 6,400원입니다. 잠시만요.
왜? 또? 빨리 다녀와. 아, 그거 알아? 에어팟 두 개가 동시에 연동되는 거?
진짜로?
어, 핸드폰 하나로 동시에 연동되는데 에어팟 꺼내봐. 됐어?
잠깐만.
됐어? 예림아, 내가 도대체 몇 번을 말해, 어? 아, 정신머리 좀 챙기라니까. 아니, 너 저번에 에어팟 그 머리도 두고 와서. 야, 이 쥐꾸냐. 예림아, 알겠지? 이제부터 항상 집에 나오기 전에 핸드폰, 카드, 지갑, 에어팟 꼭 챙기란 말이야. 어?
아, 기억이 안 나면 써놔. 그 전날이라도. 아니, 그리고 지갑이랑 카드는 같이 있어야지. 도대체 이걸 왜 따로 들고 다니는 거야? 어? 아니, 그러면은 지갑은 그냥 액세서리야?
아니, 말이 안 되잖아. 아, 정신 좀 챙기라고. 무슨 말인지 알았지? 어? 나 진짜 다음부터 그러면 진짜 화낼 거야. 알았어? 이건 지금 아무것도 아니야. 알겠지? 약속해. 응?
가자.
에어팟, 핸드폰, 지갑. 카드는 계산하고 지갑. 이렇게. 아저씨 여기서 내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
카드 집어넣고 지갑, 핸드폰 다 있어. 오빠!
잠깐. 오늘 내가 데이트 비용으로 쓸 수 있는 돈은 4만 원. 오늘은 우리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양은 많고 포만감 많은 돈가스를 먹을 확률이 크다. 돈가스로 목이 마르다면 우동도 시킬 가능성도 크니 적어도 4만 원은 저녁밥 비용이겠지. 밥 먹고 코인 노래방이나 당구를 치러 가게 되면 적어도 10,000원의 여윳돈이 필요하다. 그렇다면 커피는? 빨리 다녀와.